저는 한국에서 공학을 전공한 공학 박사인데 이 망원경이 달린 모자를 개발을 했어요. 아, 한국도 시장이 꽤 괜찮지만 중국에는 이 그 노인 실버 산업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. 이번에 심양에서 그 실버 제품을 전시회하는 전시회가 열린다고 해서 아주 반갑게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지금 또 깜짝 놀랐어요. 어, 저는 이 선진 기술들이 주로 뭐 심천이라든가 상하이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오늘 전시회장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, 뭐 심양이라든가 대련이라든가 아주 기술이 훌륭한 그런 업체들이 많이 참가를 했어요. 특히 어, 이 그, 어, 사람이랑 똑같은 거의 로봇, 로봇 산업이 많이 발전되고 또 오늘 아침에 보니까 드론도 많이 어, 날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그 기술을 하는 거 보니까 어, 중국도 기술이 상당히 많이 발전을 했는데 특히 심양 이 랴오닝성도 어, 기술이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도 한국도 특유의 이런 그 기술, 선진화된 기술이 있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어, 뭐 이 전자산업 또 요즘 들어가지고는 로봇이라든가 또 이 노인들이 혼자 생활을 못하다 보니까 로봇이 많이 산업을 도와줘야 되거든요. 이런 로봇 산업이라든가 에이아이 산업 이런 것들은 중국이 우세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접목을 하면 좋은 결과로 어, 나아질 것 같고, 그리고 특히 이 심양 랴오닝에는 이런 선진 기술들이 지금 많이 많이 발전하고 있으니까 한국의 이런 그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분야를 많이 협력을 하면 어, 좋은 기술을 한국과 중국 시장에 많이 홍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